안녕하세요. 타로천사엘라 엘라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은 이십사 절기 중 스물두 번째 갑진년의 예, 동짓날입니다. 십이월 이십일은 동짓날. 예, 작년에는 애동지였죠. 그래서 팥죽을 안 먹었지만 이번에는 동짓날이라 하여 팥죽을 먹어요. 예, 풍수에 보면 예, 오행이 있어요. 오행은 뭐냐? 음양의 조화죠. 근데 동짓날은 어, 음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 팥은요, 양의 기운이 강하거든요. 음양 오행, 이 조화가 맞아야지만 우리가 건강하고 풍족하고 안 아프게 잘 사는 거예요. 그래서 팥죽 먹는 거예요. 다른 짓 하지 마시고 팥죽만 꼭 드시길 바래요. 이거저거 이상한 미신 하지 말 거 팥죽만 드세요. 꼭. 아셨죠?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타로천사엘라 엘라입니다.